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안녕하세요. 아, 저는 어, 육공팔공 시즌 쓰리 담임을 맡을 복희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육공팔공 시즌 쓰리 매니저를 맡은 보라입니다.
와,
<laughs>
와,
매니저 겸 튜터를 맡을 겁니다.
아, 어,
그렇습니다.
네.
그 두 분이 저번 시즌에 이어서 이번에도 또 이렇게 만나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좋습니다.
<laughs>
<laughs>
가-, 작년 가을에 이제 육공팔공, 어, 이 세대를 위한 고전학교를 처음 열 때, 열 때는 사실 좀, 음, 우려도 없지 않았죠. 또 지금 이 나이에 그런 걸 공부하려고 이렇게 애를 써야 되나, 뭐 이런, 이런 반응을 좀 보여요, 실제로. 시즌 원, 투를 하면서 좀 약간 확신이 생겼어요.
음.
아, 이게 의외로, 어, 이런 걸 원하는 분들이 많구나.
음.
그리고 용기를 내서 오는 분들도 많구나. 이런 소감을 한마디로 말하면 참 하기를 잘했다.
음. 아니, 그리고 처음에는 막, 아, 못한다. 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눈이 침침해서 <laughs> 도저히 안 읽힌다.
어, 그치.
뭐 이렇게 하시던, 하, 하거나 외워본 게 너무 오래되고 요즘 깜빡깜빡해서 기억력이 안 좋다. 그래서 암송 못한다. 뭐 이러시고 뭐 또 어떤 선생님께서는 아, 이만큼 살아보니 뭐 거기서 거기고 새로울 게 없다. 뭐 이렇게 <laughs> 하셨는데 그런 선생님들이 제일 열심히 하셨어요. <laughs> 그리고 나중에는 막 암송 너무 좋아하시고 막 그러니까 어렵긴 한데 너무 좋다 이러면서 하시고 글쓰기도 엄청 그 생각보다 재밌게 하셔가지고 그, 그
어.
음.
세계를 깨가시는 모습을 보는 것도 저는 되게 감동적이긴 하더라고요.
음.
음, 되게 멋있, 멋있어 보이고.
여기 오시면 멋있어지는 거.
맞아요.
<laughs> 와, 멋있는 노년이 될 수 있는 기회네요, 여기가.
<laughs> 그쵸?
와.
하길 잘했다?
어.
멋있어진다.
멋있어진다.
<laughs>
와, 육공팔공 시즌 쓰리의 주제가 양생과 죽음이더라고요. 그 양생과 죽음 이 주제를 혹시 선정한 이유가 있는지.
두 개를 양생과 죽음이라고 하면 이제 삶과 죽음인데, 그렇게 죽음에 대한 지혜나 이런 게 없으면 뭔가 이렇게 삶을 잘 산다고 살다가도 뭔가 이렇게 딱 죽음이 바로 눈앞에 닥치거나 바로 옆에 떨어지거나 이러면 갑자기 이게 흔들려, 삶이.
음.
그래서 이걸 탐구하지 않고는 삶을 또 제대로 살기가 어렵고, 이 두 가지는 맞물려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이 동의보감이나 이제 거기 일 학기에 들어있는 양자 물리학 같은 게 거기서 이제 전체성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전체를 보는 눈, 그러니까 몸의 전체 순환 구조를 보는 것, 또 이제 우주의 물리 법칙도 전체성 속에서 뭔가를 파악하면 우리 몸이나 삶도 그렇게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 양자 물리학 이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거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우리?
네.
진짜?
아.
이걸, 이걸 해도 될까라는 마음이 없지 않았는데
아, 아, 아,
네.
이걸 이제 지, 지난 시즌에 커리에 넣었었는데 아, 의외로 왜 그걸 제일 재밌어해?
아. 제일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선생님들이 양자 물리학을 제일 재밌어하세요?
어, 어.
어, 엄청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오.
그걸 너무 새로워하고 사실 새롭긴 가장 새롭지.
음. 그, 그, 그거 뭐였어요?
진짜 못 들어보던 거여서.
음.
어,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음.
음.
이제 우리가 이렇게 동의보감이든 뭐 이렇게 순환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음.
근데 이분들한테도 순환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가 이렇게 순환이라고 하면 왜 이렇게 뭐 묵은 걸 내보내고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그 지적인 어떤 면에서도 새로운 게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안 그러면 늘 그게 그거지. 그러니까 필요하니까 이분들도 뭔가 만나보려고 여행도 가고 뭐 새로운 맛집도 찾고 뭐 별걸 별걸 다 해보지만 그게 근본적으로 이렇게 새롭다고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세포가 새롭다고 안 느껴요.
음. 권태롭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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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러니까 이게 그 좀 지루함과 이렇게 고리타분함이 좀 안 없어진 것 같은데 이건 정말 이 양자 물리학은 진짜 새롭지.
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laughs> 그게 바로 젊게 사는 비결이죠.
음, 음. 건강식품 따로 없다.
그치? <laughs> 노화 방지가 따로 없는 거죠.
어, 그 첫날에는 이제 같이 강의를 듣, 듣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었어요.
응. 응, 응. 예, 예.
근데 그 강의가 콘술토리오라는 강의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되게 생소하게 느껴져가지고 처음 듣는 말이어가지고 콘술토리오가 뭔지, 예.
그쵸. 아, 그리고 왜 그걸 첫 강의로 여는지까지.
예, 왜 그걸 잠깐, 예, 좋습니다.
알겠어요.
<laughs> 입력.
<laughs> 아, 이 콘술토리오는 사실 그 쿠바의 의료 체계 중에 가장 첫 단계가 콘술토리오래요.
<laughs>
음.
그게 이제 마을 주치의 제도 같은 건데, 이제 마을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어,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기 몸에 대해서 어떤 증상이 있으면 찾아가서 얘기를 하면 그 주치의는 그 마을에서 살던 분이고 태어나서 살던 분이 대부분이니까 계속 이제 오랫동안 이 사람들은 알고 있는 거죠. 어, 이분의 건강에 필요한 유익한 정보들을 모아서 이분들을 이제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또 거기에 맞게 이제 처방도 해주고 하면서 이제 마을 사람들 질병 내지는 이제 살아가면서 이제 힘든 점을 공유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스페인에서 공부하고 있는 김혜안이라는 친구가 썼는데 제가 그 책을 읽으면서 느낀 게 아, 이게 감이당이 바로 콘술토리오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음.
그럼 감이당이 어떻게 해서 콘술토리오냐? 이게 우리가 여기 다 어떤 자기 살면서 가지고 있는 고민이나 어떤 뭐 하고 싶은 말이나 이런 걸 다 가지고 오잖아요.
음.
그런 걸 가지고 와서 책을 읽으면서 고전과 빗대어서 보기도 하고 또 같이 온 친구들하고 얘기도 나누고 또 글도 쓰고 낭송도 하고 이러면서 자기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해 나가거든요.
그게 자체가 바로 콘솔토리오인 거죠. 어, 이제 일단 여기 와서 첫 마음가짐을 우리가 스스로, 어, 친구들과 또 튜터들과 함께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아픔과 고민과 즐거움을 나누면서 뭔가 내 삶을 스스로 꾸려간다. 내 나를 스스로 치유해간다.
음.
내 윤리를 스스로 세워나간다. 이런 자세로 이걸 공부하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첫 특강으로 다 함께 모여서 콘솔토리움을 듣기로 했습니다. 이거 하면서 꼭 얘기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해도 되나요? 그러니까 보라 매니저는 이거 이제 육공팔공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그분들이 이게 새로운 어떤 영역을 만나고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하는데 가장 큰 장애가 뭐라고 생각하셨나요?
음.
<laughs> 어, 네 글자로 지레 포기.
<laughs> 지레 포기. <laughs>
<laughs> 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지레 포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새로운 자-, 영역도 만났고 또 새로운 어떤 그 뭐 이렇게 글, 글을 쓴다든가 낭송을 한다든가 해서 새로운 표현 방식도 만났고 해서 다 새로운데 뭐가 안 새로우냐 하면은 그걸 대하는 태도가 안 새로운 거야. <laughs> 그래서 학교에 다닐 때,
음.
음.
어, 그래서 뭐 하-, 직장에 다녔으면 직장에서 어떤 그 성공을 향해서 이렇게 달려가던 그 패턴? 그게 안 바뀌니까 뭐 이렇게, 어, 텍스트를 읽거나 뭘 할 때 내가 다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글도 잘 써야 된다고 생각하고
음. 음.
음.
그리고 자꾸 또 비교를 하게 되고 아, 이렇게 하면 좀 이, 이런 걸 내놓으면 창피하지 않나 뭐 이런 걸 자꾸 생각하니까 그래서 지레 포기를 하게 되는데 진짜 그것만 아니면 굉장히 즐겁게 할 수 있는 공부가, 왜냐하면 육공팔공한테 뭘 그렇게 바라는 게 있겠어요 우리가.
맞아요.
<laughs> 그리고 뭘 해야 되는 게 없잖아요. 뭘 이래서 이렇게 해야 돼가 없잖아. 진짜 이제는 자기가 뭘 만나든 재밌게 그냥 만나, 만나기만 하면 거기서 나오는 만큼 주고받으면 그게 진짜 풍성한 뭔가가 되는데 그게 좀 잘 안 되시더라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배치 속으로 나를 밀어넣어 놓고 일단은 그럼 그게 뭐겠어요? 육공팔공 프로그램에 들어오는 거죠.
음.
그 다음에는 이제 그냥 새로운 걸 즐거운 마음으로 호기심을 가지고 눈을 반짝이면서 그냥 만나면 되는 겁니다.
음. 음.
그 이후에는, 어, 보라 매니저와 저와 많은 그, 어, 육공팔공 프로그램을 선택하신 친구들이 같이 밀고 갑니다.
음.
하고요.
때로 밀어야.
<laughs> 떼거리로, 떼거리로 밀어야.
<laughs> 때로 밀어야, 떼거리로 밀어야.
<laughs>
<laughs>
그러면 이렇게 마치도록 해볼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